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TV의 웅대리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6월 분기 마감 특별 할인 프로모션이 공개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웅대리가 꼼꼼하게 팩트체크 후 11곳의 벤츠의 모든 딜러사의 조건을 비교하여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분기 마감 달답게 할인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할인 인상으로 인수형, 반납형 두 가지 플랜 모두 좋은 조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6월 달에 차량 구매하시는 것은 good choice라고 생각합니다. 웅대리는 리스, 렌트 전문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서 6월 벤츠의 정규 할인 프로모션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C클래스입니다. 아쉽게도 C300 트림은 아방가르드를 제외한 나머지 차량은 단종되었고요. 아방가르드 모델 또한 재고가 정말 극극극 소량이므로 사실상 단종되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C200 트림은 현재 사전 계약 진행 중이니 누구보다 빠르게 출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빠른 대기 계약 필수 조건이겠죠. 벤츠의 명실상부 베스트셀링카 E클래스입니다. 위의 조건은 제휴수수료 면제 조건이라 사실상의 할인은 더욱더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웅대리에게 문의 주신다면 눈으로 보시기 쉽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단지 할인액 자체만 보더라도 지난달 대비 100에서 크게는 250만원가량 할인이 상승하였습니다. E220D 디젤 모델이죠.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차량 재고가 많은 딜러사의 할인은 550만원, 그보다 약간 적은 딜러사의 할인은 무려 700만원 적용 가능합니다. 물량 빠지기 전에 700만원 할인까지 한번 욕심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부터 출고가 진행되고 있는 E200 아방가르드 트림은 왼쪽 편의 할인은 제휴수수료 면제, 오른쪽 편의 할인은 제휴수수료 포함 할인 견적입니다. 다음은 벤츠의 플래그십 세단 24년식 S클래스입니다. 디젤 라인은 역시 이번 달도 법인 fleet 혜택 시원하게 유지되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S클래스의 가성비적인 측면을 원하신다면 S클래스 디젤 라인업을 추천드립니다. S클래스 가솔린 라인업입니다. 역시나 할인은 상승했죠. 하지만 재고가 워낙 극소량이기 때문에 문의 주신다면 웅대리와 신속한 상담 후에 합리적인 차량 구매까지 약속드리겠습니다. 23년식 S580 하이브리드 모델은 단종되었고요. 24년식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직은 출시 계획이 없습니다. 반면 S580 가솔린 모델은 이번 달 구매하셔도 좋은 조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컬러의 재고 물량까지 웅대리가 확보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유일하게 S클래스 중에 23년식으로 남아있는 S680 마이바흐 차량입니다. 현재 역대급 할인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S680 마이바흐 차량을 가성비 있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겠죠. 다음 24년식 마이바흐 차량 또한 조건은 전혀 밀리지가 않네요. 하지만 아쉽게도 S680 마이바흐 차량은 현재 법인 fleet 혜택은 아직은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달 또 할인 조건이 좋은 GLC 클래스입니다. GLC 20D 디젤 라인업 같은 경우에 적은 재고 물량 이슈로 인해 할인은 미미하지만 그래도 GLC 가솔린 모델은 전달 대비 할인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이게 뭐가 할인율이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시겠죠? 하지만 지난달 유독 할인율이 좋았던 딜러사의 재고는 극소량 남아있고 또한 할인율 자체적으로도 전달 대비 감소하였습니다. 게다가 그 할인은 제휴수수료가 포함된 할인이기 때문에 현재 영상 속에 기재된 제휴수수료 미포함 할인 견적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GLE 클래스입니다. GLE 클래스는 전달 대비 할인은 감소 또는 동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리는 이번 달에 GLE 클래스는 구매를 조금은 보류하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현재 재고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나는 할인보다 내가 원하는 컬러의 차량을 한두 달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잖아요. 할인 100만원, 200만원 포기하더라도 나는 남들보다 한두 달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GLE 402 하이브리드 trim도 7에서 8월 달에 입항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 trim 바로 받아보시려면 지금 빠른 대기 계약 필수적으로 중요하겠죠? 다음은 GLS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할인은 역시 유지되었고요. 아쉽게도 23년식 마이바흐 모델은 단종되었고요. 하지만 24년식 마이바흐 모델은 즉시 출고가 가능하니 구매하실 분들은 웅대리에게 별도로 문의 주신다면 웅대리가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남자들의 로망 G63 AMG 차량입니다. 할인은 200에서 300만원 가량 전달 대비 상승하였고요. 다양한 컬러의 즉시 출고 차량 또한 웅대리가 확보하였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CLE 클래스 또한 전달 대비 할인액은 제휴수수료 면제 기준으로 100에서 150만원 가량 상승하였고요. 개인적으로 CLE 40 trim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CLE 200 클래스를 전국 최대 할인을 적용받아 합리적인 구매를 하신다면 더욱더 큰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이어서 벤츠의 전기차 trim EQ 시리즈는 별도로 문의 주신다면 웅대리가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보증 연장 웅대리가 최대한 받아보기 위해 힘쓰겠습니다. 네, 다음은 벤츠의 야수의 심장 고성능 AMG 모델입니다. 즉시 출고 재고는 역시나 여유가 있고요. 비록 차량가는 사악하지만 할인율만큼은 웅대리가 천사처럼 높게 모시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웅대리와 6월 벤츠의 정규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6월달은 분기 마감 특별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고 있는 만큼 전국의 최대 할인과 최고 조건 부딪히는 견적이 있다면 웅대리에게 첨부해주세요. 웅대리가 한번 파이팅 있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담 문의 방식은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 또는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무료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BMW 정규 할인 프로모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